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팀 청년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네, 그래요. 오늘도 잘 웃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잘 오셨습니다. 오늘 내가 바쁜 날이야. 앞에도 갔다가 뛰어도 갔다가 우리 또 이렇게 왔는데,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보면서 이렇게 뭐라고 인사할까요? 자, 축복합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할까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 눈 보면서 자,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합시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공동체는 참 축복받은 공동체인 것 같아요. 한번 주위를 둘러볼래요? 누가 제일 어떤 성별이 제일 많이 앉아 있는지. 네, 우리 여성 자매들이 이렇게 꽃밭을 이루고 있는데 우리 남자 형제님들 잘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너무 자매님들이 너무 잘 오셨고, 오늘 제가 지금 머릿속이 살짝 하얘졌어. 네, 우리 어제 여러분 뭐 했는지 아시죠? 우리 뭐 했을까요? 네, 하이킹 했어요. 하이킹. 그래서 어제 무려 한 17명 정도 같이 와서 같이 교제하고 같이 하이킹 갔다 왔는데 어제 하이킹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그죠? 나쁘지 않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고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그렇게 편안하게 되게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같이 맛있는 밥도 먹고 그랬는데 다음번에 여러분들을 또 한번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뭐 가능하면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누구든지 오셔서 같이 하이킹도 하고 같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VBS 교육국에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다 다음 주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 팀 청년부의 많은 청년들이 지금 거기 또 섬기고 계시더라고요. 또 귀한 섬김에 또 교육국 또 이렇게 사역자분들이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좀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섬기기로 결심하신 여러분들께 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다음 세대잖아요. 어른들의 다음 세대가 우리면 우리의 다음 세대는 이제 그 친구들이 될 텐데 그 친구들이 또 잘 양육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이 같이 마음을 모아서 해주시면, 잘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등록 못했는데 나도 좀 섬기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섬기실 수 있도록 언제든지 문을 열어드리도록, 바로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처음 우리 팀 청년부에 오신 분이 계세요. 네, 뭐 이렇게 세우진 않을게요. 그냥 손만 잠깐만 좀 들어줄래요?
네. 오, 우리 자매님 새로 오셨어요? 아, 그래요. 내가 못 보던 얼굴이라 몰랐는데, 아, 그래요. 우리 자매님 잘 오셨고, 우리 앞에 있는 형제님도 새로 오셨습니다. 살짝만, 우리 형제님 살짝만 이렇게. 네, 요분입니다. 네, 두 분 새로 오셨는데요. 우리 처음 우리 팀 청년부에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설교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목장 나눔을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3부 예배에 대부분 다 계셨죠? 아, 네, 그렇다고 믿고 싶습니다. 다 본 것 같은데, 네, 앞에 있으면 다 보입니다. 거의 대부분 다 있었는데, 자, 문제 몇 개만 내볼까? 잘 들었나 못 들었나? 자, 오늘 바울의 동역자로 하나님이 붙여주신 부부의 이름을 기억한 사람. 네. 아, 좋습니다. 아, 박수, 박수. 네, 오늘 갑자기 뭐 장학 퀴즈로 바뀐 것 같은데. 네, 그래요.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셨잖아요. 첫 번째로 바울에게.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떻게 위로하셨지요? 혹시 기억나나요? 네. 어떻게 위로해 주셨죠? 그래요. 네, 제가 설교를 잘 못했나 봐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었다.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그러한 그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도 풍성히 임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동역자와 그다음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또 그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더 일어나고 다시 한번 회복되며 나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은 생각나는 그런 동역자들이 있나 궁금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아, 정말 이 사람하고는 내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야. 나 이 사람은 정말 내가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정말 뜻을 같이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여러분 생각 딱 나는 사람 있나요? 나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 팀 청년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서로가 그런 동역자들이 다 됐으면 좋겠다는 그러한 좀 꿈을 꾸게 돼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이 더 많이 생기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제 더 기도해 보려고 해요. 정말 우리 청년들이 서로서로 만나서 그냥 즐거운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만나서 즐거운 것 그 이상으로 정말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이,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 그런 사람들이 다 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러한 동역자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봅시다. 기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하세요. 네, 나이스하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꼭 하세요. 강압적으로. 네, 여러분 꼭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저도 그런 동역자가 정말 미국에 와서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런 마음을 그냥 정말 내 치부인 것 같은 그러한 것들도 서스럼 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되게 많이 붙여주셨거든요. 근데 때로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 아, 내가 관계를 해서 나가는 이러한 관계 있잖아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되게 소중한 거구나. 내가 어쩌면 내가 더 높은 스탠다드를 가지고 있고 나랑 친구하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라는 그러한 스탠다드로 사람들을 바라보면 정말 주위에 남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내 눈을 좀 낮추고 또 하나님이 이 시간에 나를 내 곁에 보내주신 귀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충분히 전 동역자로 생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여러분 옆에 주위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세요. 눈을 크게 뜨고 그래서 봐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인연을 되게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특별히 또 우리 청년 때에 우리는 사실상 이렇게 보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사람을 만나는 게 굉장히 제한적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제한적인 반경 안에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만나는 그런 많은 인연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인연이라 생각하고 바라볼 때 하나님이 아, 이 사람을 내게 이래서 보내주셨구나. 그냥 친한 줄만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을 같은 목장에 넣어주셨구나. 저는 목장을 뽑을 때 항상 그러한 마음으로 뽑으라고 리더들에게 권면해요. 하나님께서 한 텀 동안 여러분들에게 붙여주신 사람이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제비를 뽑거든요. 근데 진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옆에 만나는 사람들 있죠? 유심히 잘 눈 뜨고 보세요. 앞으로 여러분과 평생을 함께하고, 네, 벌써 <laughs> 표정 가운데 안 좋은 표정 있는 사람도 있는데 평생을 함께하고 평생의 마음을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열린 마음으로 또 함께 서로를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한번 띄워줄래요? 내가 적어놨는데, 네, 맥투 찾으면 있어요. 내 동역자가 누구인지, 내가 혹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주셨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동역자가 있다면 그 동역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보고 앞으로 좀 어떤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정말 그러한 동역자에 대한 그러한 나눔을 좀 한번 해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냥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떠한 은혜가 있었는지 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두 가지 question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놨는데 네, operate 하는 사람에게 말해주지 않았어요. 다 제 탓이에요.
네, 제 탓인데, 제가 요거 딱 마치면 바로 미디어실 달려 들어가서 그 슬라이드를 빛의 속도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목장별로 나눠주셔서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역자 하나님 찾았네요. 아, 너무 대단합니다. 살면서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을 만난 적이 있는지 함께 나누어 보시고, 또 오늘 말씀 듣고 은혜 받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되셨죠? 목장별로 우리 같이 흩어지셔서 같이 이렇게 귀한 나눔 하시고, 네, 끝나고 자유롭게 교제하시면 되겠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이때 음악이 딱 나와야 돼. 그렇지. 고마워요.